할렐루야. 먼저 성가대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시간 예배드리는 모든 교우들의 삶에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먼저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정신분석 전문의인 김해남 씨가 쓴 만일 내가 인생을 다시 산다면 이라는 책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실려 있습니다. 그녀가 상담하는 한 환자는 상담 시간이 되면 언제나 우리 아버지가 혹은 우리 시어머니가 라는 말을 합니다. 그리고 그들로부터 받은 상처와 답답한 마음을 털어놓습니다. 1년쯤 됐을 때 의사가 말합니다. 당신의 인생인데 당신의 이야기가 없네요. 그들의 이야기를 하지 말고 자신의 이야기를 하면 좋겠습니다. 그녀는 그때 자신의 삶의 주체가 자신이 아니다라는 걸 알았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때부터 그녀는 그들의 이야기를 줄여나가기 시작했고 자신이 하고 싶은 그런 일들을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조그만 카페를 열게 됐습니다. 물론 너는 내 딸이고 너는 내 며느리다. 그러니 당연히 내 뜻 따라야 된다라는 그들의 목소리가 줄어든 건 아니었습니다. 상황은 변한 게 없지만 삶에서 그들의 이야기가 아니라 자신의 이야기를 쓰게 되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부활절입니다. 나를 찾아와 주시고 만나 주시는 그 주님의 이야기가 우리 교우들의 삶에서 새로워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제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이야기입니다. 요한복음 20장에 보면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제자들을 찾아오셨습니다. 그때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기뻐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 예수님의 제자 가운데 도마는 함께 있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말합니다. 내가 예수님 직접 보지 않고는 믿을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 이번에는 그 도마가 제자들과 함께 있을 때 두 번째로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도마에게 네 손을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제서야 도마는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 이렇게 믿음을 고백했습니다. 예수님을 두 번이나 만났던 제자들은 갈릴리로 돌아가서 물고기 잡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세 번째로 찾아오셨습니다. 누군가 예수님이시다 라고 말할 때 베드로는 물속으로 뛰어들어서 주님께로 달려갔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세 번째 만남을 통해서 제자들은 이제 제자로서의 삶을 회복하게 되고 그들의 삶에 새로운 변화가 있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는 성서적으로나 혹은 역사적으로나 많은 증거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가장 큰 증거는 바로 제자들의 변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사실이 아니라고 한다면 예수님을 버리고 떠났던 제자들이 다시 돌아와서 순교할 이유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유대교의 지도자로서 기독교인들을 핍박하던 바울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럴 때 부활이 없으면 교회 존재의 이유가 없고 신앙의 존재 이유도 없고 우리가 말하는 것은 다 거짓말이 됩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는 자신의 모든 특권을 내려놓고 사도가 되게 됩니다. 이처럼 부활하신 주님을 만날 때 배신자가 순교자가 되고 또 핍박자가 전도자가 된 것입니다. 그리고 과거 제자들 때뿐만 아니라 오늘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다고 한다면 이런 삶의 변화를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삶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이야기는 무엇입니까? 또 예수님은 언제 우리를 찾아오십니까? 오늘 말씀을 중심으로 몇 가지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는 실패의 자리에 있는 우리를 찾아오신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루살렘을 떠나서 갈릴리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갈릴리로 돌아간 제자들의 모습은 실패자의 모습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사망 권세를 이기고 승리하셨지만 그들은 십자가 앞에서 실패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승리한 것이지 자신들은 아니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3절에 보면 시몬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하니 다른 제자들이 우리도 함께 가겠다라고 따라 나섰더라는 것입니다. 물고기 잡으러 가는 베드로의 마음은 어떤 마음일까요? 성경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런데 이 구절을 나는 물고기나 잡으러 간다 라고 읽는다면 이 베드로의 마음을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럼 부활하신 예수님에 대한 아무런 기대도 가지고 있지 못한 것입니다. 그런데 물고기 잡던 그들은 또 한 번 실패를 경험합니다. 3절 하반절에 보면 그날 밤에 아무것도 잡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믿음으로도 실패하고 어떻게 보면 자신들이 제일 잘할 수 있는 일에도 실패할 때 예수님이 찾아오십니다. 날이 밝아올 때 예수님께서 그들을 찾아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부활절 아침 예배드리는 교우들의 마음은 어떤 마음이십니까? 상처가 있고 실패가 있으십니까? 예수님께서 그 마음에 찾아오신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1741년 런던 외곽에 가난한 노인이 있었습니다. 그는 유명한 작곡자였지만 늙고 병든 데에다가 후원자도 이제 끊어져서 끼니 걱정을 할 정도로 가난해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 그는 하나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라고 울부짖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찰스 제넌스라고 하는 사람이 소포를 보냈습니다. 소포를 뜯어보니까 거기에는 오라토리오 작곡을 해달라고 거기다가 작사를 해서 보냈다라는 겁니다. 무명의 시인이 작곡해달라고 작사를 보낼 때 그는 별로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시를 읽다가 그의 마음을 울리는 가사가 있었습니다. 그는 사람들에게 멸시를 당하고 버림을 받았다. 그는 자기를 불쌍히 여겨줄 사람을 찾았건만 그럴 사람이 아무도 없었다. 그를 위로해 줄 사람은 아무데도 없었다.
하나님은 그의 영혼을 지옥에 버려두지 않으셨다. 그가 너희에게 안식을 주리라 라는 가사입니다. 이 이야기가 꼭 자신의 이야기 같았습니다. 그는 그 가사를 가지고 24일 동안 작곡에 전념했고 그때 완성된 작품이 바로 메시아라는 작품입니다. 핸델은 말합니다. 주님께서 실패 자리에 있는 자신을 찾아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 삶에서 주님을 만났던 때가 언제입니까? 어찌 보면 가장 어려웠던 때 아니겠습니까? 또한 지금 내가 삶의 어려움 가운데 혹은 실패 가운데 있다면 이때가 나를 찾아오시는 주님을 새롭게 만날 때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자신들을 찾아오셨을 때 베드로는 바다로 뛰어내려서 예수님께로 갑니다. 그런데 육지에 올라가서 보니까 거기에 숯불이 피워져 있고 예수님이 계십니다. 베드로에게서 숯불이라고 하는 건 자신의 실패를 떠올리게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8장 18절에 보면 나는 그의 제자가 아니다 하고 그때가 추운 고로 종과 아랫사람이 불을 피우고 서서 쬐니 베드로도 함께 쬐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옛날 성경에서는 이 불을 숯불이라고 그렇게 기록합니다. 베드로는 숯불 옆에서 예수님 부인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에게 가서 보니까 그 옆에 숯불이 있습니다. 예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베드로를 맞이하면서 옆에 숯불을 피워놓으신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의 의미는 내가 이 실패를 뛰어넘지 않으면 진정한 회복을 이룰 수 없다라는 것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구약성경 민수기 14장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12명의 정탐꾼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정탐꾼들 가운데 10명이 돌아와서 하는 보고는 원망과 불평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가나안에 들어가지 않기로 결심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가 40년 광야를 방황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 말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제서야 다시 가나안에 올라가겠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안 된다 하십니다. 그런데 억지로 가나안에 올라가서 전쟁을 하던 그들은 패배하고 맙니다. 그때 그 패배했던 장소를 성경은 호르마라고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험한 첫 번째 실패입니다.
그 후로 그들은 40년 동안 광야를 방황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한 가지 말씀을 주십니다. 그건 너희가 호르마로 올라가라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이 첫 번째로 광야에서 경험했던 실패, 그 호르마로 올라가서 전쟁하고 그리고 그 상처를 넘어서게 됩니다. 그리고 말씀 따라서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교우들은 삶의 피곤한 현장에 있기도 합니다. 상처와 실패 속에서 신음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를 찾아오시는 주님은 그 상처를 싸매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경험한 그 실패를 넘어갈 수 있는 새로운 용기를 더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실패 가운데 찾아오시는 예수님을 이 부활절 아침 다시금 모셔드리는 교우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낙심의 자리에 있는 우리를 찾아오신다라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이미 부활하신 예수님을 두 번이나 만났습니다. 그런데 베드로와 제자들은 예수님 곁에 있지 않고 갈릴리로 와서 물고기 잡고 있습니다. 부활은 하나님의 능력이고 또 성도들의 기쁨인데 제자들의 마음은 그렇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들은 부활의 주님을 만났지만 자신들이 예수님을 부인하고 예수님을 떠났다라고 하는 그 마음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생각만 할 때마다 그들은 낙심하는 마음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 생각을 할 때마다 예수님 부활하신 걸 경험해도 그들에게는 기쁨이 없었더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 찾아오셔서 한마디도 책망하지 않으십니다. 밤새도록 고기 잡고 피곤해 있는 제자들을 위해서 숯불 피워놓으십니다. 뿐만 아니라 떡과 생선을 구우셨다라는 겁니다. 12절에 보면 조반을 먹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한마디로 같이 밥 먹자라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지시기 전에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식사를 하셨습니다. 그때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시면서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라는 걸 몸으로 행동으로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부활 후에 제자들에게 아침 먹자라고 하시면서 내가 너희를 용서했다라고 하는 걸 말씀만 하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보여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을 보면 예수님의 사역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천국 복음을 전파하는 것이었고 다른 하나는 사람들을 위로하시는 것이었습니다. 그 위로의 모습이 때로는 기적으로 나타나기도 하고 때로는 치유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예수님의 위로가 때로는 함께 울어주는 것으로도 나타났다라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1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를 다시 살리시는 말씀이 나옵니다. 나사로의 가정은 주님이 사랑했고 또 주님에게 사랑받는 가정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가정에 큰 어려움이 찾아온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 나사로는 이미 죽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나사로를 다시 살리시려고 그 가정을 찾아오셨지만 예수님께서는 나사로의 무덤부터 찾아가지 않으십니다. 먼저 마르다와 마리아를 만나 주십니다. 그들의 눈물을 보시고 그들이 아파하는 것도 보셨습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11장 35절에 보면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 함께 울어주셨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기적을 행하려고 가셨지만 먼저 위로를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구약성경 이사야서 40장 1절을 보면 너는 내 백성을 위로하라 라는 말씀을 이사야 선지자에게 주십니다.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믿음 생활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또 이웃들도 사랑하지 못하게 될 때 하나님의 징계를 받게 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선지자는 믿음 없는 것들을 꾸짖고 그리고 가르쳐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사야 선지자에게 하나님께 주신 말씀이 그들을 위로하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먼저 위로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올해 부활절 헌금은 우크라이나 전쟁 난민과 또 튀르키예 지진 이재민을 돕는 데 보내지게 됩니다. 얼마 전 튀르키예에서 구호 사역을 하는 선교사님의 편지를 받았습니다. 그 편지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하루는 구호품으로 줄 빵을 예약하고 빵집에 빵을 찾으러 갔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빵집 주인이 하는 말이, 좀 전에 빵을 가져간 아줌마가 형편이 어려워서 빵 30개를 그냥 가져갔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 빵집 주인이 하는 말이, 기왕 구호하는 김에 그 빵값도 내고 가면 안 되겠냐라고 말하더라는 겁니다. 선교사는 속으로 생각할 때, 아니 내가 빵을 나눠줘야지 돈 안 내고 빵 가져간 사람 외상값 갚아주는 건 좀 아닌 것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더라는 겁니다.
하지만 선교사는 기분이 찜찜하지만 어차피 구호를 위해서 받은 재정이니까 괜찮겠다 해서 빵값을 냈다라는 겁니다. 그 빵집을 나오는데 입구에 빵이 놓여 있고 그 밑에 이렇게 쓰여 있더라는 겁니다. 필요한 사람은 묻지 말고 그냥 가져가세요. 그 빵을 보는데 잠깐 빵값 낼까 말까 고민했던 자신이 너무 부끄럽더라는 것입니다. 그 고난 가운데 있는 사람들 내 손으로 위로하든 혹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위로하든 그건 별로 중요하지 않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더라는 겁니다. 그 다음부터는 구호물품 구입하기 위해서 카드를 긁는데 아무런 망설임 없이 담대하게 카드를 긁게 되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제자들에게 주신 건 떡과 생선입니다. 그리고 과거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 떡과 생선을 주신 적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실 때였습니다. 그때 이 제자들은 예수님의 놀라운 능력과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다시 이 제자들에게 떡과 생선을 주십니다. 그런데 이 떡과 생선을 통해서는 주님의 능력을 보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위로를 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제자들의 가슴 속에 오래 남는 기억은 오병이어의 기적이 아니라 자신들을 위로하셨던, 함께 조밥 먹자라고 말씀하셨던 그 순간이 되지 않겠습니까? 때로 우리 삶에 낙심이 찾아오고 또 근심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가장 큰 어려움이라고 하는 건 죽음의 문제입니다. 나의 죽음 혹은 사랑하는 사람의 죽음은 우리에게 낙심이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찾아오신다라고 하는 것, 그것은 이 낙심을 이기게 하는 위로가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죽음의 자리에서 생명을 보여주셨고 죽음이 끝이 아니고 그 뒤에 영생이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셨기 때문입니다. 부활절 아침, 어떠한 낙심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예수님을 삶에 만나는 걸 통해 낙심을 이기는 교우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삶의 의미를 회복시키려고 찾아오신다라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고기 잡으러 나갔지만 한 마리도 잡지 못했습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 찾아오셔서 말씀합니다. 배 오른편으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그 말씀을 따라 그물을 내렸을 때 그물을 끌어올릴 수 없을 만큼 많은 고기를 잡았습니다. 헤아려 보니까 큰 고기 153마리입니다. 그러면 주님께서는 왜 이 제자들이 이렇게 많은 물고기를 잡게 하셨을까요? 밤새도록 고생한 게 안쓰러워서 고기 잡게 하신 걸까요? 아니면 그 고기 밑천 삼아서 다시 제자의 삶을 살라고 하시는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 그물을 끌어올리면서 제자들은 분명한 걸 깨닫습니다. 아, 주님 말씀 따라 살면 다시 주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는구나 라는 것입니다. 주님 우리 사용하시는구나 라는 것입니다. 처음 베드로가 예수님 만날 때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밤새도록 물고기 잡았지만 한 마리도 물고기 잡지 못했을 때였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말씀하셨고, 깊은 데 그물을 내렸을 때 그때도 그물을 끌어올릴 수 없을 만큼 많은 고기를 잡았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하신 말씀이 나를 따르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지금 베드로가 또 제자들이 그 그물을 끌어올릴 수 없을 만큼 많은 고기를 잡을 때 그들은 주님의 과거의 그 음성을 다시금 기억합니다. 그것이 바로 나를 따르라는 것입니다. 아, 주님 다시 나를 통해 일하시는구나. 나를 통해 역사하시는구나. 내가 과거에 실패했고 예수님 배신했는데 그것이 다 사라졌구나라는 사실을 그들은 깨닫게 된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그 다음 단락의 말씀을 보면 아침을 함께 먹은 후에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물어보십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이 사람들보다 더 사랑하느냐? 베드로라고 부르지 않고 시몬이라고 부르신 것, 그건 처음 이 베드로를 만나셨을 때를 떠올리는 기억이 됩니다. 그때 베드로는 고백합니다. 네, 주님, 제가 주님 사랑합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 나를 따르라 라고 사명을 주십니다. 베드로는 부활하신 예수님 만날 때 잃어버렸던 삶의 의미를 다시금 찾고 회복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매년 부활절 지킵니다. 우리가 매년마다 부활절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기 위해서입니다. 예수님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이유, 그런 말은 예수님 지금 살아계시다라는 것이고 우리를 만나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찾아오신 주님을 만나는 것, 그것이 바로 성도가 소유한 부활의 능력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부활절 아침 우리를 찾아오시는 그 주님을 다시 만나 삶의 새로운 소망 가운데 거하는 교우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 찾아오셔서 실패를 이기고 낙심을 이기며 또한 주님의 은혜와 소망 가운데 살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어떤 일들이 있다 할지라도 삶을 포기하지 않으며 끝까지 주님과 함께 나아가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